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바다모터스 오차장입니다. 오늘도 신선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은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에 대한 정보를 아시고도 차량을 구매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, 그리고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 이유를 물어보신 적이 있으신지, 요 질문을 제가 두 가지를 드리고요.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, 아, 오늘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차종인데 매력적인 할인 혜택으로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이슈를 과감히 지워버릴 수 있는 국내 에스유브이 제왕 팰리세이드 특판 물량에 대해서 이 차장님 모시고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 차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 차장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이 차, 아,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우리한테 복은 차를 많이 받는 게 복이잖아요.
그러게 말입니다. 제발 이십이 년도는 부디.
<laughs> 네, 이십일 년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자, 이 차장님 오늘 페이스리프트 팰리세이드를 들고 나오신 것도 아니고 변경 전 모델을 들고 나오셨는데 이유가 뭡니까?
네, 말씀에 앞서서 페이스리프트고 뭐고 일단 품질이 보증된 차량이고 싼 게 좋다, 뭐 이런 분들한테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고자 들고 나왔습니다.
야, 오늘 뭐 재고 물량 들고 와서 이렇게 좀 자신 있는 적이 오랜만이신 것 같은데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네, 제가 가격을 비교해드리겠지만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려는 고객분들께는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
네, 일단 견적에 앞서서 준비된 차량 어떤 차량 준비해 주셨죠?
네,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캘리그라피 등급이고요. 사륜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
음, 네네네. 제가 그러면은 이 차장님 이 견적 보면서 이 차장님 자신감을 좀 까드리겠습니다.
네, 얼마든지요.
<laughs> 네. 자, 첫 번째 견적은 일단 보니까 두 개예요. 네, 뭐 좌측 거 있고 우측 거 있는데,
네, 두 개입니다. 네, 일단 우측이 이번 특판 물량 견적이고요.
네.
좌측 견적은 팰리세이드 없어서 못 살 때, 그 이십 년, 예, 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동일 렌트사 동일 조건의 견적이에요.
네네네. 그럴 때가 있었죠. 음, 자, 시청자분들께 제가 이 견적서를 보면서 대신 좀 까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무서워라.
자, 보면, 자, 일단 얼핏 봤을 때 이제 빨간 박스 쳐주셨는데, 월락김은 기존에 이제 이십 년 십이월에 비해서 낮아진 게 맞아요.
네.
그죠? 어, 근데 보니까 잔존 가치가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. 예, 대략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걸로 보이는데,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. 그, 예, 그 차이 때문에 싸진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 아, 아까 원래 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기시 반납을 하세요.
음, 그렇죠.
예, 그 렌트사 입장에서는 월 납입금을 싸게 만들기 위해서 경쟁을 하는데, 사실 월 납입금을 싸게 보이려고 잔존 가치를 무리하게 높이면 나중에 이제 고객님들이 반납했을 때 렌탈사 입장에서는 처치하기 곤란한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렌탈사 입장에서는 잔존 가치를 무작정 높이는 게 쉽지는 않아요.
음. 아, 네네. 자, 그러면은 잔존 가치만 올라가고, 어? 할인은 좀 안 된 거 아닙니까, 이거?
아유, 뭐 이거 뭐 띄엄띄엄 보시는 것 같은데요, 오 차장님.
네.
<laughs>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보면 고객님이 월 납부금이 얼마가 줄었죠?
어, 대략 한 십만 원 정도? 어, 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.
네네. 그럼 사십팔 개월이면 일단 사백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.
음, 그렇긴 하죠.
잔존 가치는 약 삼백만 원 높아진 거니까 어쨌든 고객님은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덜 내게 되는 거죠.
음, 오케이. 자, 그러면 백팔십만 원 정도 차이다. 그러면 저, 저 같으면 오래 걸리더라도 페이스리프트 할 것 같아요. 선택할 것 같아.
아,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차량을 반납하시겠다고 하면 얘기는 달라지죠.
네네. 아, 반납한다.
아까도 그렇죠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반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백팔십만 원 정도를 덜 내게 되는 거니까 훨씬 낫지 않나요?
어, 우린 렌트니까. 우린 장기 렌트니까.
렌트니까.
그러, 어, 그렇게 계산하면 맞을 수도 있죠. 네. 아, 이 차장님 뭐 자신감 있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은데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요 금액을 뭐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부 구매와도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, 제가 사실은 아까 전에 살짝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. 비교를 해봤는데 나쁘진 않더라고요. 괜찮아요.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내려가더라고요. 어, 어.
아까 뭐 계산기 두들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
네네. 그게 이제 할인율 차이 때문에 발생한 것 같은데.
네네.
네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화이트 색상은 팔만 원 추가되는 거니까 견적 변동은 크게 없을 것 같고, 차량은 몇 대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
어, 오늘 기준으로 육십 대 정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가 오늘 시간 관계상 가솔린 모델만, 모델만 준비를 했는데 디젤도 있습니다.
아, 디젤도 있어요?
네네.
어, 네네. 제가 그러면 어쨌든 간에 마무리를 좀 하면, 서두에 질문드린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가 예정되어 있는데도 차량을 구매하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. 어, 아무튼 뭐 시청자분들께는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.
네네, 맞습니다.
자, 준비하신다고 오늘도 이 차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. 시청자분들도 오고 가는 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